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2장 우리 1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우리 12절 말씀입니다. 네, 한 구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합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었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네, 저는 체벌이 용인되던 시기에 학교를 다녔습니다. 이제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그 선생님께 사랑의 매를 많이 맞고 다녔습니다. 그때는 그 사랑의 매가 왜 그렇게 많은지요. 뭐 자, 네, 당규, 큐대, 대걸레, 밥주걱, 참 다양한 종류의 이 사랑을 맞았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도가 지나칠 정도로 학생을 이렇게 폭행하는 선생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지나치게 학생을 체벌하는 선생님이 있어도 학생들이 선생님을 때린다, 그런 것은 당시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때는 제자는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말아야 한다, 그 말을 정말 진리처럼 생각하고 아무리 체벌을 많이 하는 선생님이다 하더라도 정말 하늘처럼 선생님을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2010년도에 학생 인권 조례가 발표되었습니다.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 학생 인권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권 조례 발표 이후에 학생을 지도하거나 제지하다가 오히려 교사들에게 민원을 넣는 사례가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학생의 권리만 강조되고 학생들이 해야 할 책임은 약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교사를 향한 학부모의 민원이 과도하게 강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교사들의 생활 지도 권한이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내가 조금만 강하게 지도했다가 괜히 학부모로부터 민원을 받기 때문에 이 교사들이 더 이상 학생들을 열정 다해서 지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말이 바뀌어서 제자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 그런 말이 되었고, 오늘날 되리어 학생이 교사에게 막말하고 폭행하고 때로는 부모들이 학교를 찾아와서 교사에게 막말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 잘 아시는 것처럼 몇 년 전에는 학부모의 민원으로 힘들어하던 한 초등학교 교사가 자살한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오늘날 학교에서 무엇이 사라졌나요? 선생님을 향한 경외가 사라졌습니다. 경외는요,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단순히 공포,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함께 두려움이 같이 가는 거예요.
이 학생 인권 조례 이후 교사는 그저 월급 받고 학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정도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가르침을 주는 스승을 향한 존경심, 두려움, 경외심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선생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부모, 그러다 보니 그 부모와 똑같이 선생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학생들이 오늘날 대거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편 33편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경외하라 말씀하셨지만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학교와 비슷한 모습이 재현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이 점차 사라져갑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받는 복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받는 심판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주님의 그 엄중하심, 엄격하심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11장 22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있으리라. 바울은 이 로마서 서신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고 합니다. 성경은 두 가지 모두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자하심을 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자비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가 모든 죄도 용서받고 주님 앞에 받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냥 인자하기만 한 분도 아닙니다. 준엄하신 분이에요. 각 사람이 행한 그대로 준엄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9장 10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세상에 수많은 지혜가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또 잠언 1장 17절에서는 지식의 근본이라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해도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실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잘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하나님께 약속한 복들을 풍성히 삶에서 누리게 되었어요. 많은 복을 누리게 되었지만 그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삼으려고 했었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다, 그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 자가 후사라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 약속을 하시죠. 그때 아브라함 나이 99세, 사라가 89세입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정말 임신이 불가능한 둘 다의 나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살이 되었을 때 이삭을 낳게 됩니다. 조금 전에도 이 성도님도 오실 때 이야기를 하다가 봤더니 우리 신방전도사님도 이제 다 할머니가 많이들 되셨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면 그때 낳은 손주들이 너무나도 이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00살 때 아이를 낳았어요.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또 명령하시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데리고 가서 번제로 드려라. 그냥 죽이라는 것도 아니고 번제로 드리라 말씀합니다. 번제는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에요. 제물을 먼저 죽이고 피를 단엽에 짜서 다 흘리고 그리고 이제 각을 뜹니다. 이제 칼로 내장과 살과 다 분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장을 다 올려서 남김없이 전부 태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것을 하라는 겁니까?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에게 이 행위를 하라는 거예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막 그런 오만 가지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맞을까? 내가 이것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 행하면 어떻게 되지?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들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산으로 갑니다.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올리고 이삭을 결박합니다. 이삭을 잡으려는 그 순간 하늘에서 다급한 소리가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창세기 22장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브라함이 100세에 난 아들 그 이삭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리는 모습을 보고 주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그토록 순종의 삶을 살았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사울은요, 정말 모든 외적인 훌륭한 조건을 다 갖춘 왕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더니 이스라엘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외모적으로도 뛰어났었고요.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 그러니까 뭐 신장, 뭐 외모 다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만 하더라도 사울 왕이 겸손했고 아버지 일을 열심히 돕는 효자이기도 했습니다. 정말로 한 나라의 지도자로 정말 뭐 하나 부족할 것 없이 다 갖춘 왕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이 딱 하나 갖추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순종이에요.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에 전쟁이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 족속과 짐승까지 모두 진멸하라 명하십니다. 원래는 전쟁에서 고대전쟁 승리하면 상대 적국의 뭐 물건들, 값비싼 것들을 전리품으로 취하는 것이 당연한 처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왕도 전쟁에서 승리하고선 적국이 가졌었던 재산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 소의 기름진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남겨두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로 사울을 책망하십니다. 우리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 보겠습니다. 시작. 듣는 것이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좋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주의 말씀을 듣기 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사울아 하시면서 이 사건을 인해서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리게 되십니다. 왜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 나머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이 앞서갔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것은요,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누리는 복 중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할 때 누리는 가장 큰 복은요, 죄를 멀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16장 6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우리 사무엘상을 보면 엘리 제사장이 나와요. 엘리 제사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있었어요. 이 두 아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살아가나요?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두 아들은 제사장 아들이니까 그것을 가장 먼저 보고서 이 제물의 좋은 것들을 자신들이 취했습니다. 그리고 회막문에서 섬기던 여인들과 음행을 저질렀어요. 두 아들의 악행이 소문나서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 귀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아들을 불러다가 말해요. 얘들아, 사람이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런데 너희들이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누가 기도해 주겠니? 빨리 그 악행을 멈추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아들은요, 아버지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하나님도 무시하고 아버지도 무시했어요. 오늘날 많이 대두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촉법소년이죠. 촉법소년. 그 아이들이 만 몇 세가 넘지 않은 아이들은 법적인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 것들. 이 촉법소년법을 악용하는 아이들이 누구입니까? 경찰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경찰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들이 경찰서 찾아가서 경찰에게 욕하고 멱살 잡고 막 경찰서에 올라가는 겁니다. 학교에서 누가 교사를 폭행할까요? 교사를 두려워하지 않고 부모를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교사들 멱살을 잡는 거예요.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요, 결국 괴물 같은 사람이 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 향한 경외가 사라졌어요. 그 결과 괴물 같은 학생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을 향한 경외가 사라졌어요. 그 결과 괴물 같은 자녀들이 나오게 됐어요. 교회 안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 괴물 같은 성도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누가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죄를 짓습니다. 내가 말로는 예수 믿어, 하나님 믿어 말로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요, 그 사람은 괴물 같은 성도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엄하신 하나님, 심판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 내가 죄를 지금 지을까 말까 고민하는 그 순간, 내 마음에 지금 죄와 굉장히 친밀해지는 그 순간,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회복하시길 축복합니다.
때로는 이 경외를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경외 하니까 야, 하나님께서 벌을 주실까봐 두려워서 야, 내가 이거 죄지면 벌 받겠지, 잘못하겠지, 그래서 벌을 받을까봐 신앙생활 하는 거, 하나님께서 심판하실까봐 그것만을 두려워서 내가 조금 좋은 길을 가고자 하는 것, 그건 참된 경외가 아니에요. 그것은 그냥 무서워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마냥 두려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면요, 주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과 더욱더 친밀해집니다. 우리 시편 25편 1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을 보니까 누가 하나님과 친밀하다고 말씀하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과 친밀하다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과 친밀했던 모든 인물들은요, 실제 하나님과 누구보다 그분을 경외했던 자였어요. 다윗, 모세는 누구보다 하나님과 친밀했던 사람이죠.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지 마치 하나님과 대화할 때 자기 친구와 대면하여 이야기하듯 기록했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친구처럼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모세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3장 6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세요. 모세는 하나님 뵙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어요. 정말 나의 친한 친구처럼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누던 모세였지만, 아, 하나님 나랑 친하니까 계급장 띄고 그냥 편하게 하죠, 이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구보다 친밀했지만 동시에 주님을 향한 두려움이 늘 그 안에 공존해 있었습니다. 저희 딸이 지금 태권도 학원을 다니는데요, 가끔씩 데리러 갑니다. 그러면 이 데려갈 때 그 소월이가 시키지 않아도 관장님을 막 찾아요. 관장님, 관장님. 그 관장님을 꼭 찾고 우렁차고 큰 소리로 인사를 너무 잘하고 나오는 겁니다. 가끔 바상가를 가더라도 이제 그 글로벌 태권도 왔다 갔다 보면은 관장님 있나 없나를 꼭 찾아가서 보면은 꼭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끔 교회에서 보면은 이 성도님이나 이제 전도사님이 그렇게 깍듯이 인사를 안 하거든요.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너 왜 그렇게 관장님한테만 깍듯하게 인사하니? 그러니까 소월이가 말하길 관장님은 좋기도 하지만 무섭기도 하다는 거예요.
이게 경외하는 거예요. 친절한 관장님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엄격한 관장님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그래서 관장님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공존하는 그 경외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경외는요, 피하는 것이 아니라 친밀한 두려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분과 더 친밀해지고 가까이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공포스러운 존재는 내가 두려워하고 가까이 하고 싶지가 않죠. 어떤 두려운 존재. 그러나 경외는 두려움의 동시와 사랑이기 때문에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 더욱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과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여자들은 사회적 약자였고 과부는 자신을 돌보아줄 남편이 없으니 어디 가든 무시당하고 먹고 살기 힘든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는 어디 가서 하소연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적 상황을 갖고 있었습니다. 과부가 원한을 맺게 되었어요. 원한을 풀기 위해서 그 원한을 풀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재판장을 찾아가는데 성경 보면 재판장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이 재판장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살아갔어요. 내가 최고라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사람이 무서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 무서워하는지 아세요? 자기보다 높은 사람 무서워해요. 자기보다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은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자기보다 힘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무시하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사람을 의식하게 되고요, 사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도 무시하고 사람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사람을 무시하지도 않고요, 사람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당시 이집트 왕이었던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이집트 왕은 그냥 한 나라의 뭐 국왕 정도 위치가 아니었어요. 그 당시 시대적 상황으로 바로 왕은 거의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경외한 모세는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또한 사람을 무시하지 않았죠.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은 리더야, 니들은 그냥 잔말 말고 나를 따라와, 그러지 않았어요. 자신이 가진 이스라엘의 영적인 그 리더십을 오히려 백성들을 보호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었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엘리의 두 아들은 어땠죠? 사람을 무시했어요. 자신이 가진 힘과 권력을 타인의 것을 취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사람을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힘과 권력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 힘없는 사람 무시하지 말고 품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반드시 이 경외감을 가지고 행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요, 경외감을 가지고 주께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 시편 5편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배할 때 경외함으로 예배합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예배를 너무나도 가볍게 대합니다. 서구권에서 열린 예배가 들어오면서 너무 이 예배가 사람 중심의 예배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을 경배해야 할 찬양이 내 중심 위주의 찬양이 되었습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찬양이 좋은 찬양이에요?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 찬양이 좋은 찬양이고 내 상황에 공감이 되는 찬양이 좋은 찬양이 된 거예요. 예배가 내 중심의 예배가 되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요, 나를 위한 찬양이 준비되고 나를 위한 것이 서비스되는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철저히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우리가 올려드려야 합니다. 다른 종교 한번 보실까요? 불교는 예불을 들어갈 때요, 부처 앞에서 무조건 큰 절을 하고 자신이 섬기는 그 신에게 경외를 하고 예를 표합니다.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 하루에 5번을 기도합니다. 그들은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자신들의 그 기도 시간과 방법을 철저히 지킵니다. 그래서 무슬림은 서울에 가든 뭐 어디를 가든 강남에 가든 시간만 되면 엎드려 절을 해요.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당신은 나의 주인이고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라는 경외감의 표현이에요. 오히려 다른 종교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요, 얼마나 자신이 섬기는 신들을 경외하는지 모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이 너무 강조된 덕에 오늘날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너무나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꼭 내 마음에 꼭 드는 찬양이 아니더라도 이 찬양은 하나님을 위한 그 예배, 경외함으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며 역사의 마침표를 찍으실 그 하나님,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우리의 왕 되시는 주님을 경배합시다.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의 마음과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인자하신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동시에 준엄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죄와 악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귀한 우리 성도님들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예배케 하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의 주님만을 말하여서 어느덧 우리 심령 가운데서 주님을 향한 두려움과 경외감이 점차 사라지진 않았는지요. 주여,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나의 뜻과 나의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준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죄와 싸워 죄와 멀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셨고, 오히려 경외감으로 날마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함을 유지하여서 모세처럼 다윗과 같이 주님과 친밀한 대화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성도님들의 건강과 가정과 사업처를 지켜주시옵고 날마다 삶 속에서 경외함으로 주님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감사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